안녕하세요, 김은우입니다. 오늘은요, 이모 집에 와서, 이 말 몇 번 한 거야? 계속 끊겨서, 이모 집에 와서 지금, <laughs> 소리,
<laughs> 지금 연속 5번 찍는 거예요.
지금 방금 말한 사촌 언니고요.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 옆에 그 사촌 동생이랑 사촌 언니가 있습니다. 오늘 서울 동대문 다이소 가서 산 거 후기 써볼게요. 우선 다이소에서는 이렇게 샀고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귀여운 메모장 떡메고요. 이거는 체크리스트 쓸 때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휴대용 약통 4분할. 이거는 아마 다들 아실 듯 하고요. 이건 따로 소개해드리지 않을게요. OPP 세트. 이거는 OPP 선물 봉투 20매 땡땡이 무늬. OPP 선물 봉투 22매 핑크색. 팬시 OPP 봉투. 이거는 빵끈으로 묶는 거. 그리고 이제 동대문 가서 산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laughs> 우선 레진이고요. 에폭시 수지 이거 동대문에 팔길래 바로 가서 사왔습니다. 흰색 뚜껑. 어머. 흰색 뚜껑 이거 경화제고요. 이거는 주제입니다. 이거 제가 보고 있는 도중에 바로 샀죠. 그다음 이거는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셀카봉이 나왔는데 제가 집에 있긴 있는데 구려서 하나 샀습니다.
네.
<laughs> 그 다음 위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 이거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점토야?
응, 점토야. 이렇게 수지 점토인데 되게 몰캉몰캉해. 만져봐. 맞지? 몰캉몰캉. 미니어처 만들 때 적합하다 해서 바로 사왔습니다. 그 다음 이건 사촌 언니가 산 거. <laughs> 머리 그거 집게형. 그 다음 사촌 동생은 장난감. 사촌 동생 장난감. <laughs> 갑자기 이렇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집안에 슈퍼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기 안녕.
와.
안녕.